잘 들리시나요? 나 저기 마이크가 어디 갔지?
すみません、ご飯失礼します。
오늘 자주 뵙네요.
すみません、ご飯おかけ
잘 들리나요? 안 돼요. 술 얘기하면 안 돼요. 이거 19금 걸려요. 고기만 보세요. 저기 아이폰 있으신 분 예쁘게 한 컷만 찍어서 나 이따가 표지 사진하게. 죄송합니다. 오늘 고베에 굉장히 맛집이에요. 스테이크란도라는 곳에 왔는데 작년에 식구들이랑 같이 먹어보고 되게 맛있어서 다시 왔어요. 제가 뭐 그렇게 먹방하는 거는 원래 안 하는 거 아시죠? 오늘 우리 미션 클리어를 너무 빨리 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오늘 이거 한 끼 먹고 내일부터 굶을 거예요. 내 마이크 내일부터 굶을 거예요. 마이크 꼽았습니다. 들리나요? 잘 들리나요? 우리 요거 먹고 나서 디저트는 이거 소화시킬 겸 프란치 가서 먹을 거예요. 버섯 볶은 거 입으로 넣는 건 안 보일게요. 제가 맛있게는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먹방은 찍지 않아요. 입에 오물거리면서 찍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. 등심. 그 다음에 소스에 이렇게 소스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에 찍어서 먹겠습니다. 입에서 아주 살살 녹네요. 너무 녹는데? 난 좀 씹고 싶은데 씹을 수가 없어. 예, 와규.
옆에 요거 하나 훔쳐와서 먹고 싶다. 제 거 아니고 제 거는, 저는 등심 좋아해요.
ガーリック置いてある。
또 밥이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는데,
おい。大丈夫。ガーリック残そう。おい。
오늘은 일본식 소스에 한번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.
もらったで。
여기가 등심 만족 세트가 5,000, 그러니까 약 6,000엔 정도고요.
弟。あんたに終わりそうだ。
안심은 1,000엔 정도 더 비싸요. 그러면 가성비 따지면 한국보다 훨씬 더 싸고 맛이 좋은 거거든요. 믿고 와서 드셔보셔도 돼요. 오늘 굶고, 오늘만 이렇게 배부르게 먹고 내일부터 굶으려고요. 라면 먹고 5박 6일 버티려고요. 6만원 정도 하고요. 등심은 6만원 정도 하고요. 안심은 한 7만원 정도. 가격 되게 괜찮아요. 180g인데 샐러드하고 국과 밥도 나오고 음료도 나와요. 후식으로.
고기는 맛있어.
이렇게 숙주나물도 일본식으로 볶아서 주니까 되게 좋죠. 먹기 좋게 이렇게 먹기 좋게 잘게 좀 잘라주세요. 이에 끼면 아주 골치 아픈 숙주나물.
よく必要ない。
내가 동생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케도 있고요. 사실은 저희 지금 아주 시원한 나마비로 마시고 있는데 맥주 마시는 건 보여줄 수 없어요. 19금 걸리잖아. 그래서 그냥 저희 안 보이게 몰래 마시고 있습니다. 물잔 보이죠? 전 그냥 물 마시는 걸로. 그러니까 동생, 전 진짜 오늘 전화기만 보고 있었어요. 이거 보시고 아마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시장이 반찬이라고. 그죠? 시장이 반찬이니까 이거 보시면 아마 배에서 쪼르륵 쪼르륵 소리 나서 더 맛있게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하나 드셔보세요.
職人文
아주 입에서 살살 녹아요. 아유, 언니 더 큰 거 주고 그래.
お昼さ、うどん 屋で。
요만한 거 줬는데, 요만한 거 줬는데 이렇게 새끼 쳐왔어요. 이자 쳐왔어요. 크게. 얘는 안심.
以上となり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맥주 얘기하면 안 돼요. 방송 심의 걸려요.
진짜 정신 잘 들어오네.
하나 더 줘. 드리마.
아,
아니야, 나 안 줘도 돼. 너 먹어. 자유여행이 자유여행이 아니라 원격 조정 여행이에요. 저희 남편이랑 동생에 의해서. 그죠? 우리 미션 클리어하고 다닌다니까요. 이게 자유가 아니에요. 집에 있는 게 차라리 자유라니까. 이거 먹고 집에 숙소 빨리 돌아가서 쉬어야겠어요. 우리 내일은 아침 8시 반에 버스 타고 교토로 가야 해요. 일정이 좀 빡셔요. 아침 8시부터 교토로 향해서 저녁 7시쯤에 도착하니까, 저 소주를 못 마셔요. 일정 공유해 드릴게요. 나중에 한번 와보세요. 정말 괜찮아요. 생각보다 괜찮은 일정이라 저희 남편 일 그만둬도 굶어 죽을 것 같진 않아요.
정신이 안 생기고
믿을만 하죠?
이거
한번 와보시라고. 언니 인사들. 인사들. 오늘 잘 보이네. 보셨죠? 실내? 안녕하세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일본식의 폰즈 소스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조금 더 밑으로.
응?
아무것도 안 보여.
응.
조금만 더 밑으로 하래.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니, 카메라 밑으로.
이렇게 하라고? 이렇게 하라고? 양 많아요. 샐러드도 있고 생각보다 양 많아요. 음식 먹는 소리는 우리 반쪽이 제일이고 먹는 표정은 막내 동생이 짱인데 저는 이 먹방은 소질이 없어서.
스테이크예요. 이거 스테이크인데 스테이크 자체가 퀄리티가 한국에서 파는 거랑은 좀 많이 차이가 있어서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 접시 보이세요? 그죠? 먹는 거 죄송해요. 저만 제가 열심히 해서 한 10만 되면 이벤트로 한번 이렇게. 괜찮아, 괜찮아.
안 나오는데?
맥주 안 나와, 안 나와. 혹시 아세요? 일단 10만 달립시다. 이제 저녁도 드셔야죠. 맛있게 드시고 식당 주소 공유해 드릴게요. 고베 스테이크랜드라는 곳인데 제가 나중에 공유해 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아, 그것도 좋네. 반쪽님 패키지로 10만 하면 몇 명 이렇게 해서 해도 되겠네요. 그동안 제가 돈 열심히 벌어 놓을게요. 수업 열심히 해서. 전, 휴가라고 볼 순 없죠. 내가. 언니 저 휴가 맞아요? 휴가가 아닌 것 같아요. 아니래요. 옆에서 휴가. 나 휴가가 아니래요. <laughs> 저도 제가 생각해도 휴가 같진 않아요. 안 보이니까 팍팍 드세요. 내일부터는 또 좀 저렴하지만 정말 여기는 고베라서 제가 왔고요. 내일은 오사카에서 교토 일단 돌고 그 다음에 3일째 오사카 돌 건데 카페거리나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제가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 오늘은 테스트, 이게 데이터 이렇게 풀로 써본 적이 처음이라서 데이터 많이 써도 상관없다고 했으니까 일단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제가 나중에 프랑스 이따가 프랑스로 옮겨서 또 보여드릴게요. 친자매 한 명 계세요. 다 자매님들이에요. <laughs> 카메라는 아시죠? 그거라는 거, 저기 뭐지? 이거 아이폰이에요. 일단 오늘은. 프랑스 단지 푸딩 먹으러 이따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따가 또 봐요. 감사합니다.